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롯스타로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충격적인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한때 국민 아들이라 불리며 사랑받던 스타의 믿기 힘든 몰락, 국민 아들의 충격 몰락, 그리고 클럽에서 무슨 일이 팬들을 경악하게 만든 그날의 진실. 지금부터 트롯스타로드와 함께 그 충격적인 사건의 전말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국민 아들의 충격 몰락, 클럽에서 무슨 일이? 팬의 충격적인 결과. 한때 국민 아들이라 불리던 그 이름, 따뜻한 미소와 순수한 이미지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던 그는 이제 믿기 힘든 스캔들의 중심에 서 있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이던 그의 인생은 단 하룻밤, 한 장소에서 송두리째 무너져 내렸다. 그리고 그날의 진실은 팬들에게 충격 그 자체였다. 그날 밤, 서울 강남의 한 고급 클럽, 조용한 새벽 공기를 가르며 블랙 SUV 한 대가 클럽 앞에 멈췄다. 차 문이 열리자 낯익은 얼굴이 어둠 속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바로 국민 아들이라 불리던 정동원이었다. 그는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렸지만 팬이라면 누구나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눈빛이었다. 함께 내린 몇 명의 동료들, 그리고 그를 따라 들어가는 클럽의 네온 불빛. 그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다. 처음엔 단순한 지인 모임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분위기는 달라졌다. 음악은 점점 더 커지고 알 수 없는 긴장감이 공간을 뒤덮었다. 누군가의 핸드폰 플래시가 켜졌고 그 순간 정동원의 얼굴이 영상 속에 그대로 담겼다. 술병을 들고 웃고 있는 모습, 그 옆에서 춤추는 사람들, 그리고 누군가의 수상한 행동. 다음날 아침, SNS에는 한 장의 영상이 퍼지기 시작했다. 이거 정동원 아니야? 설마, 클럽에서? 처음엔 믿기 어려웠다. 팬들은 합성일 거야 라고 믿었다. 하지만 곧이어 나온 추가 영상과 목격담은 모든 의심을 무너뜨렸다. 그가 직접 클럽에 있었고 그곳에서 무언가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소속사는 급히 입장문을 냈다. 사실 확인 중입니다. 단 몇 줄의 짧은 문장이었지만 불길은 이미 번지고 있었다. 각종 커뮤니티와 뉴스에서는 정동원 클럽 사건이라는 키워드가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했다. 팬카페는 아수라장이 됐다. 그럴 리 없어. 우리 동원이는 그런 아이가 아니야. 영상 봤어? 그건 명백히 그야. 믿음과 분노, 실망과 혼란이 뒤섞인 댓글들이 끝없이 쏟아졌다. 하지만 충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며칠 후 경찰의 조사 결과 일부 참석자들이 불법 약물 양성 반응을 보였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그 순간 팬들은 숨을 삼켰다. 정동원은 그 자리에 단순히 있었던 것일까? 아니면 더 깊이 연루된 것일까? 진실을 향한 의혹과 불신이 점점 커져만 갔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이미지는 급격히 무너졌다. 방송 출연이 취소되고 광고 계약이 해지되었다. 그가 모델로 나섰던 브랜드들은 잇따라 사과문을 내며 이미지를 고려해 계약을 종료한다 고 발표했다. 팬들은 서로를 위로하면서도 한편으로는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했다. 그렇게 반듯하던 아이가 왜 혹시 누군가의 함정이 아닐까? 의문은 계속됐다. 그런데 시간이 더 지나자 새로운 증언이 등장했다. 클럽 관계자 중 한 명이 그날 정동원은 친구를 따라 우연히 왔다 고 주장했다. 또한 그는 술을 거의 마시지 않았고 오히려 주변 사람들을 말리는 모습이었다 는 증언도 나왔다. 하지만 이미 대중의 시선은 차가웠다. 국민 아들이라는 타이틀은 사라지고 대신 몰락한 스타라는 꼬리표가 붙였다. 이후 그는 잠적했다. SNS 계정은 비공개로 전환되었고 공식 활동도 중단됐다. 팬들은 그의 복귀를 기다리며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 믿었지만 시간이 지나도 새로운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다. 그의 노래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면 사람들은 잠시 멈춰 듣다가도 이내 채널을 돌렸다. 한때는 위로였던 목소리가 이제는 상처의 기억이 되어버린 것이다. 그러나 최근 다시 한번 세간을 뒤흔드는 뉴스가 등장했다. 한 방송에서 정동원이 눈물을 흘리며 그날의 진실을 고백했다는 것이다.
그는 조용히 말했다. 저는 단지 친구를 도와주고 싶었을 뿐이었어요. 하지만 그 선택이 모든 걸 무너뜨렸습니다. 짧은 고백이었지만 그 목소리에는 깊은 후회와 슬픔이 묻어 있었다. 그의 말이 진심이든 아니든 사람들은 다시 한번 고민에 빠졌다. 우리는 너무 쉽게 한 사람을 무너뜨린 건 아닐까? 진실은 과연 어디에 있었을까? 모든 것이 변했다. 그를 사랑하던 팬들의 마음, 그리고 세상의 시선까지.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했다. 이 사건은 단지 한 스타의 몰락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지에 속고 진실을 잊은 시대의 초상이라는 것이다. 국민 아들 위 충격적인 몰락. 그리고 그날의 진실. 정말 그는 잘못을 저질렀던 걸까요? 아니면 세상의 오해 속에서 무너진 희생자였을까요? 2025년 초 뜻밖의 소식이 전해졌다. 한 유튜브 채널에 그가 남긴 것으로 보이는 음성 파일이 공개된 것이다. 낮고 차분한 목소리로 그는 이렇게 말했다. 모든 걸 잃었지만 이제야 진짜 나를 찾은 것 같아요. 누군가의 아들이 아니라 한 인간 정동원으로 다시 시작하고 싶습니다. 짧은 한마디 한마디가 깊은 울림을 남겼다. 팬들은 울었다. 우린 아직도 기다리고 있었어요. 돌아와줘요. 무대 위에 당신이 그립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어둠 속 한 줄기 빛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비췄다. 그리고 그렇게 다시 한번 희미한 희망의 불씨가 타올랐다. 몇 달 뒤 그가 직접 등장했다. 어느 무명 음악방송의 엔딩 무대에서 한 청년이 조용히 마이크를 잡았다. 낯익은 얼굴이었다. 긴 머리, 수척한 얼굴, 그러나 여전히 깊은 눈빛. 그는 자신을 정동원이라 밝히지 않았다. 하지만 모두가 알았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관객석은 숨을 죽였다. 떨리는 목소리로 그는 노래했다. 다시 시작해도 될까요? 그 노래는 단순한 복귀 무대가 아니었다. 그건 몰락의 끝이 아니라 인간 정동원의 부활이었다. 눈물을 삼키며 노래를 이어가는 그의 모습에 사람들은 다시금 마음을 열었다. 그날의 영상은 SNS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다.
그가 돌아왔다. 진짜 목소리가 돌아왔다. 우린 그를 용서했다. 이제 사람들은 더 이상 그를 국민 아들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대신 이렇게 부른다. 진짜 어른이 된 아들. 그는 과거의 그림자를 완전히 지워버리지 않았다. 그러나 그것을 부정하지도 않았다. 오히려 그 상처를 품고 더 진실한 목소리로 세상 앞에 섰다. 그것이 그가 선택한 방식이었다. 이제 팬들은 안다. 진짜 사랑이란 완벽함에 대한 집착이 아니라 무너진 후에도 다시 일어서는 그 용기에 대한 믿음이라는 것을. 정동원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의 삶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그는 다시 노래할 것이다. 눈물이 아닌 희망으로. 그리고 우리는 그 노래를 함께 들을 것이다. 누군가의 실수는 끝이어야 할까요? 아니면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을까요? 정동원의 몰락과 부활. 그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껴야 할까요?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트롯스타로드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는 계속해서 진실과 감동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 트롯스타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